안녕하세요, 김돌돌입니다. 이번에 더 탄탄해진 원챔팀으로 돌아왔는데요. 저번이랑 멤버가 좀 바뀌었는데 저랑 협준 거가럽은 그대로고 새로 들어온 멤버가 있는데 세이지 원챔으로 아썸 Radiant 유지 중인 아호, 그리고 용병으로 함께하고 있는 자몽규님입니다. 자몽규님은 요즘 빅토 원챔으로 자주 하고 계셔서 바로 저희 OTP로 영입해왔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디코는 언제 들어오려나? 이제 8시인데.
맏형이 제일 먼저 들어와 있는데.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 그냥. 가로비는 오늘 내 전화도 씹던데?
근데 하는 거 알걸? 아까 온라인 되던데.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 저희.
비즈니스 맞잖아.
<laughs> 맞긴 해. 아, 몽규님은 늦게 들어오셔도 돼. 구독자 많으시잖아. 그렇게 따지면 가로
거갑도 많잖아. 몽규님은 나이도 있으시잖아.
근데 아오는 뭐하냐?
아호야, 디코 언제 들어와?
아이, 안녕하세요.
왜 아오 왔니?
야, 형이 말해야 오니?
<laughs> 아, 아까 밥 가지고 와가지고.
웃네? 돌돌 아오 웃는데?
<laughs>
웃으라 해. 가러비가 제일 늦네. <laughs> 발라드 껐는데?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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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몽규님 그 방제 용병이라고 적어놓으셨던데 저희 함께 가는 거 아니었나요?
아, 저희 고정 아니신가요?
끝까지?
어? 아, 제우스님 아니, 안 해요, 이제?
우스는 그 빠졌어요.
예? 이미 무슨 그런 거 아닌가, 이거?
고정 아니에요. 플레이오프만 가면 돼서.
거기서 우승을 해야 돼.
아, 그랬나?
그러니까 한섭 하면은 챌린저스 승격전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한번 2부 가?
사고 한번 칠까?
<laughs>
안녕하세요.
와, 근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느껴.
가업씨는 여기서도 지각하네, 맨날?
아니 근데 가럽씨는, 아니 근데 왜 연락을 다 무시해?
내 전화도 씹고.
아니 내 긴 말도 다 무시하고.
아니 아니 돌돌씨는 일부러 무시한 거 맞는데 친타까지 했어요.
하고 끊어버리네. 아, 근데 가로봐 그건 잘했다.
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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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피.
해피? 어이, 잘한다, 상대.
야, 아우야, 너 트래커 봤냐?
<laughs>
상대 잘한다 이러고 있네.
와.
아, IGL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우리,
일단 오늘은 약간 좀 프리스타일 시수로 해볼까? 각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해가지고.
예.
아, 오케이.
수빈데 뭐 IGL 필요한가요?
저 미드 나가고 싶어요.
짜죠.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 여기 smoke 하나야. Smoke 하나만. Smoke 여기 하나 해줘.
아, 사이트 저들이 오면 사이트 여기.
Smoke 하나 해줘.
미드 스모크 점령.
뭐 다?
Smoke 하나 해줘.
아, 해달라고? 오케이.
조금 조용한데, 비도
오케이, 핵이다.
이그룹 한 거 주시.
겹치고 나이스.
에이맨 좋았고.
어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몇 보다가.
클로브 60.
아, 거가럽 차례.
여기서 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되게 별것도 아닌데 뭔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네.
하고 지금쯤 이런 연막. 아, 연막 괜히 쳤다.
까비.
까비.
아, 우리 팀 뭐해?
<laughs>
아비.
아, mid 선댄 누구야? 아.
아, 누구야.
아니 근데 도와주다가 그냥 나 안 도와줘. A main 전진 갑니다. <laughs>
저 mid 전진 나갈게요.
나 B main 전진 나갈래.
위에 커버 싹 가능.
안 나가는 데가 없는데 잠깐만. <laughs>
아.
없나 보다. 없나 보다.
둘 다 둘 다 둘 다.
아싸 잡았는데? Nice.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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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A다.
아싸.
저 CT에서 볼게요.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적군이 한 명
Nice last 설.
파라 갈게요.
예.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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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가라고 가라고.
안 맞았어 안
백사 백사설이야 백사설.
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어 안 맞았어. 뺏어.
개피 개피. 나이스.
Nice.
Nice.
멘탈.
아, 얘 뭐야?
쏘봐 하나.
아니, 아직 아니야. 드론 보내고.
하나 더 미드.
<laughs>
어?
mid 연막 하나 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는 건드리지도 않네.
Mid 조심.
오, 잘한다.
우와? 아, 어디가 돌돌아? 아니 왜 뒤로
나이스.
통로, 통로.
빠지는 거야 갑자기?
통로, 통로.
아, 나 한번, 아니 빠지는 게 아니라 나 eye contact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저기서 약간 flirting 한번 한 거 보여?
그러니까.
진짜 B 오겠다.
아니 근데 B가 비토인데 왜 B를 안 가지?
예? 비토니까 못 오는 거죠.
<laughs> A main 하나.
A 1A 쳐줄까?
아닌가? 가로비 발소리인가?
나 깰게.
A main 둘. 원에 걸어주세요.
아, 이것도 A라고?
A 땡길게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뚫시를 위한 연막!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있네.
뚫시 가!
일단 어이구, 필 날렸다.
아! 아, 둘 다! Z 135!
둘이다 둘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35! 아, 죽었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더 있었지. 오. Nice!
Nice.
<laughs>
<laughs>
나이사.
아 뭐야 이거 A 보고 창고야?
<laughs> 아, 이거 B다. 나 B 전진 가야지.
B 궁 쓰던가. 야, 파라 깔.
어, 나 궁 쓰고 나감.
Mid 연막.
Mid ping 쳐줄게. 하나, 둘, 셋.
어어어! 총 먹으러 왔다! 총 먹었다!
어! 셋 거, 셋 거.
제발 제발.
이봐, 좋다! 살려줘! 살려줘! 뭐야, 총 왜 이거야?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좀만.
막다가.
나이스. <laughs>
맞다.
A main 하나?
예?
하나, 둘, 셋.
안 맞았어. 파이팅.
이거 땄어?
레이나 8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되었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오우, 까비.
하는 게
A 3명이서 올라갈까요?
저희 나가지 말죠.
아우, 야, 어딘 안 들어? 아, 아니야. 밴달 쓰려면서. <laughs> 밴달 쓰려면서.
A 완막입니다.
에이, 완막이요.
오케이.
아스트라 공 긁으면은 GG.
이거 서 있어야 돼, 앉아 있어야 돼.
서 있어요.
B, 아, 삐뚤어, 삐뚤어, 삐뚤어.
그냥 그 머리 보임.
이대로 오케이.
나이스.
들어왔어요?
오이. 들어왔음, 들어왔음, 들어왔음.
미드 아스트라.
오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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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이트 하나 하나 더.
사이트 아닌가? 예,
안에 하나
적군이 한 명
사이트였어.
더.
남았습니다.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요. 죽지 마, 이제 죽지 마, 죽지 마.
죽었음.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A? 한 번 더?
아, 근데 이번에 아스트라 궁 쓰고 강설하면 어떡함?
원래 그런 거 써야지.
상대 그럼 빅 브레인 없어요.
드려야지 뭐.
보니까.
<laughs> 드려야지.
드려.
드려야지. 하긴 했고.
어.
이쪽이야.
A 들어놓으면 깨끗. 들어 먹겠음!
아!
B 연막치긴 함.
A main 전진 한번 보자.
상대 궁. 원큐님 제가 사드림.
아, 예, 감사합니다.
나는 안 보이나 혹시?
<laughs>
어? 아, 요청했구나. 아, 미안, 미안.
그리고 미드 연막 쳐. 뭐야 저거?
우와.
어, 뭐야.
뭐야?
튕겼다.
연막 쳐줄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왼쪽 책장. 어?
미드 한 명 잘랐음?
어, 밀렸.
이거 미드 새는 거 조심.
그럴 수 좀 도와줘야겠는데?
나 밀려.
봤어, 봤어, 봤어.
그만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칼빵! 칼한대 맞췄어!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저리 비켜!
이맹 둘.
셋.
저 A 땡김.
A 사이트 연막 쳐줄게.
여기 먹.
주연막이라 친구.
버틴 월.
오케이, 120, 120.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근데 못 올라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너무 좋고.
아! 아! 진짜! 65, 65.
이거 원해
적군이 한 명
나이스.
나이스.
남았습니다.
아스트라가 안 보임.
예, 노인포, 노인포.
계속 안 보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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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사.
너 비갈 생각할래?
백사 하나, 백사 하나.
소 A 리콘 아까.
둘둘둘둘둘둘둘. CT
둘둘둘둘.
삐뚤이다, 삐뚤이다, 삐뚤이다.
하나, A 하나. 미드 하나.
소바도 CT일 것 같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조심, CT.
아, 손에 경련 왔다, 갑자기.
CT.
연막 쳐준. 원에이 원에이 원에이.
그치?
파라까지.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B rush 개콩인데 그냥 B rush 가실래요?
<clears throat> 상대
상대 저지하는 스킬 아스트라 스턴밖에 없음.
감시 없어서 그냥 공짜네.
왼쪽 가볼래?
잡았어요.
하나 더 나와 있을 것 같은데?
네이드 깠어.
나 오른쪽.
잡았어. 어, heaven 하나 더.
입을게 내가.
밀자, 밀자, 바로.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쭉쭉쭉쭉 쭉 쭉.
<laughs>
아!
<laughs>
나이스.
네, 저지, 저지.
총총총총!
아니, 내 저지, 아니.
나이스!
아니, 저지.
이 한번 뛸까요? 상대 2퍼인데.
오케이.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 박스. 소바 쪽 마당.
박스 뒤 하나.
대포로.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우와!
클로브 시티.
그리고 40. 실했다. heaven 올라갔어, heaven 올라갔어.
Heaven. Heaven heaven.
어, 안 죽어, 저게?
이게 안 죽어?
헤븐 보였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사.
하고 싶은 거.
나 A main QQ, A main QQ. 내가 메인 먹어줄게, QQ 다.
오케이 오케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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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어, 안 맞아?
안 맞아?
오, 여기 어디야?
오픈 사이.
아, CT, 둘!
앞에 몰래 까줄게.
저기 둘!
잘못 갔다, 이씨.
그냥 살려, 씨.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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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지 마!
안 살려.
살리지 마, 살리지 마!
<laughs>
살리지 마! 살리지 말라고! 야!
나이스!
필 140!
나이스.
아니, 진짜, 아니!
공격팀 승리.
죽는 거 개 싫어하네. 그냥 죽어.
<laughs>
친해.
뭐야, 상대 완전히 족밥인데?
아니요, 저희가
저희의 무력이 느껴지십니까?
잘하는 건데.
어 뭐야?
화면 이상해.
어?
화면이.
나도 튕겼나 본데?
좆된다, 좆된다, 빨리 제접해!
이거
이제 5초 남았어.
잠깐만.
5,
예?
어?
4,
어?
뭐야?
3,
5초 남았다고?
지랄.
2, 1.
5초면 안 돼!
아니, 이거 로딩 존차기.
<laughs>
수비팀 승리.